네, 우리 옆에 인사합시다. 네, 사랑한다. 아, 오늘도 사랑한다. 네, 사랑한다. 고맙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마니또를 진행하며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에 대해서는 강조하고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살고 있습니까?
아멘.
네, 아멘. 네, 사랑이 없으면 참 슬프고 참 외롭고 고독하고 힘든 인생입니다. 네, 많이 사랑하고 많이 받는 인생, 그 중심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앞선 장들을 이제 우리가 요한일서에 봤는데, 앞선 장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지향해야 될 삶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본문부터 4장 7절부터 이제 5장 3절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계속해서 봤지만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 중에 가장 첫 번째 되는 부분이 이 4장 7절부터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4장 7절부터는 우리가 하는 이 사랑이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근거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에 대해서 우리 계속 얘기했잖아요. 네, 오늘도 어찌 보면은 이제 내용상으로는 거의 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성경에서도 진실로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뭐 이런 반복되는 이제 문구들이 많은데, 반복된다는 것은 강조죠, 강조. 네, 중요하다는 겁니다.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예, 성경 말씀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사랑에 대한 구절을 봤지만 오늘 또한 사랑에 대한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이 4장 7절부터의 이 12절까지의 내용은 특별히 이 사랑에 대해서 강조하는 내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죠. 말씀을 한번 쭉 봅시다. 7절, 8절인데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그러면 사랑은 하고 나왔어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안다. 그리고 반대로 비교하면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7절부터 8절까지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의 형제 사랑에 대해 나오고 있어요. 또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 대해서도 나와 있어요. 비교하면서, 대조하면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보면은 7절 첫 번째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하고 부르고 요한이 말하기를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얘기했어요. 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는 내용은 아주 이제 이 요한이 말하고 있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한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 독자들에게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핵심 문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압축되어 있는 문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어려운 말로 하면은 이 요한 신학, 요한이 얘기하고자 하는 이 신학의 핵심부라고 할 수 있는 그 문장이 바로 서로 사랑하자라는 이 문구입니다. 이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요한 자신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받았는데 너희들도 내가 받은 그 사랑처럼 너희들도 함께 사랑하자라고 본인이 사랑받은 그 사랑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적인 받았던 그 사랑을 근거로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문구를 잘 보면은 원어에도 그렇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되어 있어요. 하자. 네. 너희 사랑해 라고 명령할 수도 있는 건데 여기 보니까 사랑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무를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이 사랑해라라고 하면 명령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 명령이 아니고 설명하는 겁니다. 무슨 설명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서로 사랑을 해야 돼요 라고 1 더하기 1은 2예요 라고 하는 당연한 말을 가져와서 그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사랑해라 라고 명령할 조차도 아니고 그건 명령할 것도 아니고 이거는 당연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침에 밥 먹고 가라 라고 명령하면 먹고 갈 수도 있고 안 먹고 갈 수도 있잖아요. 예. 오늘 우리 다 밤에 피곤했으니까 다 자자. 자라, 자라고 안 해도 다 자요. 피곤하니까 안 자고 사람은 버틸 수가 없어. 안 먹고 사람은 버틸 수가 없어요. 당연한 의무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밥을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밥 먹어야 되겠죠? 네, 설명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다 잠을 자야 돼요. 인간은. 여러분들도 다 잠을 자야겠죠? 이렇게 지금 요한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한 것을. 예. 선택사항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이 아니고 당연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사랑하자 하고 그 다음 바로 보면은 사랑은 하고 사랑이 뭔지를 설명을 해주는 대목도 나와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안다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랑은 특정한 사랑을 얘기하고 있어요. 네, 조금 특수한 단어입니다. 학교에 윤리시간, 여러분 다 윤리시간 있죠? 윤리시간에도 배우는데 이렇게 헬라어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여러분 다 아는 단어니까 헬라어로 얘기할게요. 헬라어로 얘기하면은 서로 간에 친구 간의 우정을 얘기할 때는 필레오라고 얘기해요. 헬라어입니다. 그리고 남녀 간의 사랑을 얘기할 때는 에로스라고 얘기해요. 헬라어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특정 단어, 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할 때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가페입니다. 아가페. 예, 헬라어로 아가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단어를 여기서 쓰고 있는 겁니다. 나아가서 그 사랑이 어디에 속했다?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뺨을 때리더라도 돈을 다 뺏어가더라도 내가 이해할 수 없고 상식을 벗어나는 나에게 해를 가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도리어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 근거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랑으로 너희들은 당연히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이 하나님께 나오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아는 자들만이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그 사랑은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까지도 가능한 자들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8절 보면은 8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데, 8절에는 대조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그러니까 세상에 나아가서 이렇게 상식을 뛰어넘는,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런 사랑을 베풀지 않는 자들은 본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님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임을 입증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나눴던 말씀이죠. 네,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여러분 사랑은 누구든 다 할 수 있고 합니다. 많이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예. 앞에서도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사랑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서 우정도 있고 또 남녀 간의 사랑도 있고 부모 간의 사랑도 있고 많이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랑은 그러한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뿐만 아니라, 아니 이까지도 오지도 못하고 그저 세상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하는 사랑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9절 10절에 이제 계속해서 요한이 글을 쓰고 있는데요. 9절 10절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재차 얘기해서 잘 알겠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본이 되어 보여주신 사랑은 바로 독생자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한 사랑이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사랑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설교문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새로운 우리 전사님 온 거 알죠? 네, 모르는 사람 있어요? 장상희 전사님이 새로 왔어요, 지난주에. 네, 몸이 이렇게 좋으신, 하원이보다 몸이 더 좋아요. 네, 좋은 전사님이 왔는데 새벽 기도 끝나면 운동하러 가시더라고. 아무튼 뭐 부지런한 분이 오셨는데 내 이 설교문 좀 작성하고 있는데 나한테 그 프로틴 바 하나 주더라고요. 이렇게 드세요. 갑자기 나한테. 이게 뭐죠? 그러니까 사랑인가요? 내가 그랬어. 안 그래도 사랑에 대해 쓰고 있는데. 그럼 애들한테 이거 얘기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더라고. 본인이 사랑을 베풀었다고 얘기하더라고. 예. 여러분, 사랑은 베푸는 겁니다. 사랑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우리가 마땅히 베푸는 겁니다.
네, 아까워하지 않는 거예요. 네. 그런데 오늘 말하는 이 사랑은 한 차원 더 높은 사랑이에요. 네. 여러분이 뭐 초등학생이었으면은 어머니에게 가서 사랑한다 얘기해라 이렇게 하고 끝내겠지만, 오늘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고차원의 사랑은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워할 수가 있어요, 상대를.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말을 섞고 싶지 않을 때도 있단 말이지. 예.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끼리끼리 이렇게 논다고. 나하고 어울리고 나하고 비슷한 성격 가진 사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들, 옆에 앉은 사람을 보세요. 비슷한 사람이에요, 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겼어요. 네. 그렇게 생긴 사람하고 산단 말이죠. 그렇게 지내는 거예요. 네. 앞에 있는 친구가 예쁘면 나도 예쁜 거고, 앞에 있는 친구가 친절하면 나도 친절한 거고, 앞에 있는 친구가 공격적이면 나도 공격적인 거고, 옆에 친구가 없으면 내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인간관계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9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은 이 사랑의 본질과 기원과 출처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그 사랑의 기원과 출처와 본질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1절, 12절 오늘 읽었던 마지막 이 절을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하고 우리를 또 부르죠. 하나님의 사랑이 이러한 것이었어 하고 사랑은 무엇인데라고 얘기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사랑하는 자들아, 고등부 학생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예. 그리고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 본 사람 없죠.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다 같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절에서는 다시 한번 앞서 나온 하나님의 사랑, 그 독생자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면서 마땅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랑을 받았으니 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기서 마땅하다라는 뜻을 한번 찾아봤어요. 원어로 찾아보니까 돈을 빌린 사람이 돈을 갚아야 하는 책임을 마땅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돈을 떼먹으면 안 되잖아. 돈을 빌렸으면 돈을 갚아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돈을 빌렸는데 아, 나 힘드니까 안 갚을래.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법적으로도 그건 효력이 없어요. 당연히 갚아야 되는 건 마땅한 겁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다시금 사랑하는 것은 마땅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는 12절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하반절에 뒤에 이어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따라하세요. 사랑하자. 따라하세요. 사랑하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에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옆 사람 보면 사랑한다 얘기해보세요. 사랑한다. 옆 사람 좀 꼴 좀 뒷사람한테도 되고 그렇게 할 때에 예, 옆 사람 얼굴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옆 사람을 보니까 설령 미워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니 미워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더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사랑이 보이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데 어떤 사랑이 보인다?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 12절에 뒤에 있잖아요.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온전히라고 되어 있어요. 난 이렇게 찾아보는 거 좋아요. 나도 머리가 나빠가지고 찾아보는데 온전히라는 말을 또 찾아봤다는 거 아니야 내가. 온전히란 말은 또 원어의 이 성경 원어로 접하는 것은 이 성경이 처음 쓰인 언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신약성경은 헬라어, 구약성경은 히브리어로 써졌어요. 그 원어의 뜻을 보려고, 이게 번역이 됐으니까 원어의 뜻을 보려고 찾아보니까 원어의 뜻이 이런 뜻이 같이 가지고 있어요. 좀 내가 의역하면 피카소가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다 완성했어. 붓을 놨어. 더 이상 손댈 데가 없다. 이게 온전이래요, 온전히. 예. 화가가 그림을 그릴 때에 그림을 완성하고 나서 더 이상 감히 이제 점 하나 찍기 힘든, 손댈 데가 없는 부분을 완전하다, 온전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단어가 그대로 여기다 쓰인 거예요. 온전하다. 그러한 사랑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에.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온전히 꽃피워지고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실천할 때에 또 온전히 성취되고, 반대로 실천하지 않는 사랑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언제든 배신할 수 있고 언제든 뒤돌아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천할 때에 온전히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의 열매로 실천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강영규 학생하고 얘기를 좀 하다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믿음과 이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삶에 실천하고, 오늘 또한 이 실천에 대한 질문을 내가 던졌는데 성경 공부 시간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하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오해를 살 수도 있겠다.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짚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이 무경이 앉아있는데 나도 인간이고 무경이도 인간이에요. 예. 둘 다 사랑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좀 더 나가서 저기 이제 커튼을 걷으면 운동장에 운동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침마다 오면은 뭐 주일 아침에는 조기 축구가 있더라고. 그럼 거기는 아저씨를 사랑할 수도 있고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고, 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인간이라면. 그렇다면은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사랑, 또 믿음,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찾아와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제 회장이니까 친구들 얘기를 다 들으니까 전달을 해주는 부분인데 내 안에 믿음이 적어진다는 거예요. 내 안에는 사랑이 없는 것 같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의심되고 내가 교회를 잘 다니고 있는 게 맞는가 지금 이게? 나는 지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맞나? 난 하나님의 자녀인가? 고개가 갸우뚱해진다는 거예요, 친구들이. 그러면 선배들이 이제 상담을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믿음이라는 것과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믿어질 때만 액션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무경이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생겨야지만, 아, 생겼다, 드디어 사랑해야지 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 기다리다가는 사랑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하나님 나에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마음이 안 생겼어요, 그럼. 난 사랑하지 않고 허리를 꼿꼿이 펴고 다녀. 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안 줬으니까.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볼 수 있을까요? 믿음을 봅시다. 난 믿음이 안 생겨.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믿음이 안 생겨. 믿어지지가 않아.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떻게 뺨을 때리는 사람, 내 돈을 뺏어가는 사람, 내 부모를 해코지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어찌 사랑할 수 있어? 나는 그럴 수 없어. 나는 그럴 수 없으니까 나에게 그런 마음을 줘. 그런 마음이 안 들어. 봤는데도. 그러면 나는 사랑 안 해요? 그러면 이 말씀을 믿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겁니까, 여러분? 그것은 믿음을 가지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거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오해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그거 생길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앉아서 기도하는 게 매일 의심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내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만 하면은 불신이에요, 불신이에요, 믿어지지 않아요, 믿어지지 않아요만 얘기하면은 정말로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네. 이 좋은 예로 내가 무엇을 얘기했냐면 찬양하는 얘기를 했어요. 찬양하는 얘기. 찬양하잖아요, 우리가. 이 하나님, 찬양이라는 것은 이 상대방을 높이는 게 찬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 음악이라는 도구로 찬양하잖아요. 곡조에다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을 붙이잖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우리의 모든 간구와 우리의 생각을 들으신다. 여기 우리가 이렇게 곡조에 붙여가지고 찬양하잖아요. 네, 노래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찬양을 이렇게 드리는데, 자, 어떤 이들은 손을 들기도 하고 무경이 손도 들더라고. 뒤에는 손을 안 들고. 자, 무경이만 그러면 성령이 임했고 뒤에는 성령이 임하지 않은 것일까요? 믿음은 그렇게 성장해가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은혜가 돼야지만 손을 들고 은혜가 안 되면 손을 들지 않고 그냥 차렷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요, 여러분? 내가 마음속에 찬양을 해야지라는 마음이 들어야지만 찬양을 하는 것이고 마음이 안 들면은 그냥 입을 닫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걸까요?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가지고 내가 입술로 막 찬양을 하게 할 때까지? 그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성장 방법이 아니라는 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의심하고 걱정하고 여러분 불만 가지고 불평하고 넘어지게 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내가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가 아닌가라는 그 의심을 다 떨쳐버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다시 잘 들어보세요. 내가 믿음이 안 생기더라도 손을 들 때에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사랑이 자꾸 안 생겨도 내가 힘들지만 실천하라고 하셨으니까, 의무로 하라고 하셨으니까 마스크를 꺼내서 자, 너 해라고 줄 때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라고요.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줄 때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다 품고 있으면은 사랑이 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나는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없어 계속 얘기하면 믿음이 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는 믿는다, 믿는다. 여러분 다 좋은 대학 가고 다 공부 잘할 줄 믿습니다 할 때 그 믿음이 생기는 거란 말입니다. 내가 기도 아무리 하는데 난 공부가 안 돼. 큰일 났네. 난 믿음이 없어. 나는 공부도 안 돼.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나 봐. 그렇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 믿음은 시인한 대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신앙이라는 것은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신앙은 일회용이에요. 오늘 내가 하나님께 달라고 하는 겁니다. 마귀는 매 순간, 매 시간, 매 분 우리에게 의심을 주고 불만을 주고 떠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련회 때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오늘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아 그렇구나 고개 끄덕이면서 나가면 내일만 돼도 공부하다가 공부가 좀 잘 안 되면 아, 하나님 나와 함께하지 않나 봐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또 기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신앙이란 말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달라 기도하지만 일어났을 때에도 이제 믿음 있는 자처럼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게 사랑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이제 일어나 사랑을 하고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찬양할 때도 예배 드릴 때에도 공부할 때에도 내 마음속에 불신이 들 때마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액션을 취하란 말입니다. 기다리고 앉아가지고 멍 때리고 있지 말란 말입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떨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배고파요. 하나님 밥 주세요. 하나님 절대로 여러분의 입을 기계적으로 열어가지고 밥을 떠먹여주지 않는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떠먹는 거예요, 여러분. 네, 여러분이 액션을 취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은 그렇게 성장해 가는 겁니다. 적극적인 액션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는 겁니다. 다 힘들지만 어제 7명의 학생들이 새벽기도 나왔잖아요. 네, 밤 10시쯤, 9시 반인가 10시 전화 와가지고 원룸 열어달라 그래가지고 새벽기도를 가겠다고. 2명으로 시작했는데 7명, 8명인가 됐어요. 아무튼 새벽기도 와서 앉아있더라고요. 얘들은 마음에 막 뜨거움이 있어가지고 막 불타오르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막 새벽기도를 나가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막 새벽기도 해가지고 막 그렇구나, 새벽기도 나가야 되는구나, 나다 바로. 그래 형기가 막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다 전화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새벽기도 가야 된다. 그럼 나도 들었는데? 나도 들었는데? 나도 들었는데? 그렇게 왔겠어요, 여러분? 아니에요. 다 힘들어요. 똑같이 여기도 잠자고 싶고 여기도 힘들고 다 어려웠단 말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힘들지만 일어나서 온 거예요. 그때 그렇게 새벽 기도로 오고 오늘 좀 힘들지만 아침에 나왔을 때 그렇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가를 알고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새벽 기도 나온 학생하고 안 나온 학생 다른 거예요, 삶이. 기도하는 학생, 기도 안 하는 학생 다른 거예요. 믿음을 실천하는 학생들, 사랑을 실천하는 학생들, 실천하지 아니하는 학생들의 10년 뒤의 삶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안하지만 주중 예배를 나오는 학생들을 칭찬하는 거예요. 보라는 거예요. 주중 예배 나오는 학생들 있잖아요. 무경이 잘 나오잖아. 또 잘 나오는 애들 있잖아. 근데 무경이의 인생을 축복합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분. 10년 뒤에 한번 다 보세요. 어떻게 됐을지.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이 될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새벽기도 나오는데. 지금 가장 여기 많이 나오잖아요. 무경이가. 얘도 똑같이 힘들어요. 아침에 나와서 잠깐 또 눈 붙였다 나갔는데 학교에. 똑같이 다 학교 가고 똑같이 하는데. 이게 꼴찌하지도 않거든. 공부도 잘하거든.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그렇게 성장하고 믿음이 성숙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가만히 하늘만 쳐다보고 기도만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돈벼락을 떨어뜨려주고 머릿속에 막 공부가 다 생각나고 공부하지도 않았는데 막 100점 맞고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믿음은, 사랑은 실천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적극적으로 실천하세요. 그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성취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를 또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살아갈 때에, 여러분이 사랑을 실천할 때에 주변 친구들이 보고 야, 쟤는 왜 저렇게 하냐, 뭘 그렇게 저렇게 좋은 게 있어서 저렇게 싫어하는 애들까지 다 사랑해주고 애들이 다 냄새나고 싫다는 애들 찾아가서 사랑해주고 양보해주고 배려해주냐, 쟤는 교회 다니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의 본이 되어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